업소 위생 필수템, 손건조기, 살균기, 신발건조기 비교. 꼼꼼하게 따져보고 우리 업장에 맞는 제품을 찾아보세요. 위생관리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. 5위입니다. 부성핫슈 손건조기로 쾌적함을 경험하세요. 강력한 바람으로 손을 빠르게 건조하고 11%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. 위생적인 손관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. 4위입니다. 자바 TH100L 손건조기로 화장실 위생을 더욱 쾌적하게 초고속 건조에 LED살균 기능까지 갖춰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지금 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업소용 식기세척기 성능을 책임지는 헹굼 펌프 모터. 지금 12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돌핀보강튜브 포함, 꼼꼼한 세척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깨끗한 식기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슈네스트 신발 건조기가 50% 놀라운 할인가로 냄새 걱정 없이 UV 살균과 스타일링을 한 번에 쾌적한 신발 관리, 지금 바로 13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살균력 up. 필립스 살균램프 4W로 식기세척기 위생을 책임지세요. 3% 할인된 4,800.